이 럭셔리 브랜드를 이야기를 할 때 자주 언급되는 그런 브랜드들이 있습니다. 그리고 이 브랜드 역시 이 럭셔리 브랜드 이야기를 할 때 언급되지 않으면은 굉장히 섭섭해하죠. 오늘의 주인공은 바로 벤틀리인데요. 이 벤틀리는 우리나라에서도 은근 높은 그런 판매량을 기록하고 있습니다. 많아서 한 1년에 300대 정도? 적어 보이지만 이 브랜드의 타겟, 시장, 그리고 전세계 판매량을 고려해 봤을 때는 절대 적지 않은 비중이다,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죠. 아무튼 이런 럭셔리 브랜드가 꼭 선보이는 것들이 있는데 바로 고성능 모델입니다. 꼭 8기통이라는 법은 없지만 12기통, 10기통 등등등 굉장히 기통수가 많은 이 고성능 엔진을 탑재한다는 것이죠. 주의할 점은 이 브랜드들은 스포츠카 브랜드가 아니라 럭셔리 브랜드라는 것입니다. 이 무슨 매드맥스도 아니고. 어쨌든 벤틀리도 이런 모델들을 꾸준하게 선보여 왔는데 이번에도 V8 엔진을 탑재한 그런 모델을 출시를 했습니다. 거기다가 전세계 글로벌 출시에 앞서 우리나라에서도 미리 볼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있었죠. 장소는 서울 강남구 신사동에 위치한 안다즈 호텔이었습니다. 스위트룸과 연결된 야외 테라스에다가 차를 올려놓고 무려 150일 동안 아주 조용히 그리고 은밀히 고객들과 기자들을 불러서 이 차를 보여준 것이죠. 그런데 이곳에다가 차를 올린 방법이 대단합니다. 꼭두 새벽에 엄청난 크기의 크레인을 이용을 해서 차를 수직으로 들어서 내려놓았기 때문이죠. 럭셔리 자동차 제조사들의 이런 도전을 꽤 많이 하는데요. 차별화된 곳에서 아주 프라이빗하게 차를 보여주기 위해 꽁꽁 숨겨두고 일부에게만 슬쩍 보여주기 위함입니다. 지난 2017년 BMW 코리아도 뉴 5 시리즈 공개 행사를 위해서 당시 완전 신형이었던 두 대의 신형 5 시리즈를 완전히 분해를 했습니다. 그 장소가 강남구 테헤란로에 위치한 파르나스 타워 최고층인 39층이었기 때문이죠. 그러니까 벤틀리도 그 못지않은 대담한 도전을 한 것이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는 건데, 어쨌든 이번 행사를 통해 약 260여 팀의 가망 고객이 이 신형 벤틀리를 직접 보고 갔고, 그로 인해서 약 180건의 계약이 이루어졌다라고 합니다. 세상에 돈 많은 분들 참 많은 것 같아요. 저는 아직도 라면으로 끼니를 때우고 있는데 말이죠. 일단 이번 신형 플라잉 스퍼는 벤틀리 구매자들의 성향을 다시 파악하는 것부터 시작했다고 합니다. 운전기사를 두고 운행하는 chauffeur driven보다 오너가 직접 운전하는 이 owner driven의 비중이 크게 늘었다는 것을 확인하고 또 그에 맞춰서 새롭게 개발을 했다고 하죠. 물론 골프를 치러 간다거나 손님을 모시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뒷좌석도 기존과 같은 고급스러움을 계속해서 누릴 수 있도록 했다고 합니다. 일단 한국에 들어왔던 이 차는 개발용 모델이기 때문에 엔진룸을 열어볼 수는 없었는데요. 이 제조사 설명에 따르면 엔진은 4리터 V8, Twin turbocharger 가솔린 엔진이 탑재가 돼서 최고 출력 550마력, 최대 토크 71.4kgfm를 발휘를 한다고 하고요. 이 주행 환경에 따라서 총 8개의 실린더 중에 4개만 움직이도록 해서 이 연료 효율도 높였다고 합니다. 간혹 가다가 이런 이야기도 있습니다. 이런 차를 타는 사람들이 유류비를 신경이나 쓸 것 같냐 이런 이야기인데 신경 씁니다. 엄청 써요. 더 많이 쓰시는 것 같습니다. 실제로 이제 동네에 벤틀리 오너가 몇 분 계셔서 여쭤봤는데, 야, 나도 사람인데 신경을 안 쓰겠냐? 라고 하시더라고요. 어쨌든 이 V8 엔진은 기존 모델에 탑재가 됐던 12기통, 그러니까 W12 엔진보다 무게가 약 100kg 가벼워졌다고 합니다. 거기다가 Adaptive Air Suspension, Brake Torque Vectoring과 같은 첨단 기술도 탑재가 돼서 굉장히 민첩하면서도 웅장하고 편안한 주행이 가능하다고 하네요. 헤드램프 이야기를 하지 않을 수가 없는데요. 진짜 이 실력 있는 크리스탈 세공사를 초빙해서 직접 디자인을 했다고 합니다. 헤드램프가 그냥 앞만 잘 비춰주면 되지라고 할 수도 있는데요. 이런 차는 또 다르다고 합니다. 이게 럭셔리한 브랜드잖아요. 우리가 괜히 롤스로이스 우산에 100만원씩 투자를 하는 게 아닌 것처럼 이런 디테일이 브랜드의 가치를 높이는 요소이기 때문에 우리가 신경을 쓸 수밖에 없는 거죠. 여러분들도 직접은 아니지만 신형 플라잉 스퍼를 좀 간접적으로 살펴볼 수 있는 그런 방법이 있습니다. 바로 벤틀리 홈페이지에 마련된 버추얼 스튜디오를 이용하는 것이죠. 이 스위트룸에 들어가는 통로부터 벤틀리의 다양한 정보가 전시된 스위트룸 내부, 그리고 신형 플라잉 스퍼의 내부까지 직접 보는 듯한 느낌으로 살펴볼 수 있다고 합니다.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살펴보면 좋지 않을까 싶네요. 자, 이번 영상은 조금 색다른 콘셉트로 만들어 봤습니다. 만약에 이번 영상의 콘셉트가 마음에 들지 않으신다면 댓글로 꼭 좀 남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저는 지금까지 카매거진 최정필 기자였습니다.